어, 이번에는 아, 지이의 경영혁신의 단계와 그 Framework, 그 체제, 구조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자료와 같이 계단식 모양의 이 슬라이드 한 장에 상당히 많은 지이의 경영혁신의 숨은 뜻이 그 숨어 있습니다. 이 한 장만 잘 이해하셔도 지이 경영혁신의 절반은 이해하신다라고 자부하셔도 좋습니다. 아, 이 계단식 모양을 잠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아, 제일 밑에 Workout Town Meeting이라고 하는 아, 그 글씨가 보이죠? 어, 그 첫 번째 단계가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지이에서 워크아웃을 본격적으로 론칭했다고 그러죠. 어, 실시하기 시작한 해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도입니다. 아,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Workout Town Meeting의 밑에 글씨를 보시면 Empowerment, Bureaucracy Busting, Action이라고 하는 세 가지의 키워드가 있습니다. Empowerment는 글자 그대로 권한을 하부에 위양하는 것뿐이 아니고 위임된 권한을 어떻게 능력 있게 더 잘해낼 수 있느냐라고 하는 능력 신장의 개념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Empowerment를 잠시 설명을 드리면 지이에서는요, Executive Report라는 그 이 용어가 있습니다. 아, 글자 그대로 아, 상사에게 보고서를 올리기 위해서 백 매의, 백 매 이상의 보고서를 만드는 것이 어, 관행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백 매를 상사에게 보고하기 위해서 문서를 작성한다는 것은 지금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 시간적 낭비, 어, 그 여러 가지 비능률 이런 것들 생각하면 지금 있을 수 없었지만 옛날에 천구백팔십 년대만 해도 지이도 그랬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한번 실험을 했다는 얘기를 여러분께 잠시 한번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아, 백 매의 리포트를 어, 그 승인을 받기 위해서 제일 앞장에 우리도 하지만 품의서라는 게 있죠. 그 품의서 한 장 뒤에 백 매의 리포트가 붙는데 그렇게 올라가면 상사가 사인을 해서 다시 내려보내주고 결재가 납니다. 실험을 해봤죠. 아, 한 장만, 제일 앞에 품의서 한 장만 올렸더니 상사가 결재를 하지 않고 좀 더 검토하고, 어, 좀 더, 어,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결재를 올려라 라고 하는, 어, 피드백이 왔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그 뒤에 본문과 본건과 전혀 상관없는 다른 레포트 백 매를 갖다 붙여서, 어, 상사에게 올렸더니 즉시 결재가 났다라고 하는 웃지 못할 이런 관료주의의 대표적인 사례들이 지이에서도 여기저기 널려 있었습니다.
아, 그래서 만들어진 얘기들이 one best, two better, three worst라고 하는, 우리가 지금 사무혁신에서도 옛날에 많이 썼습니다만 한 장이 최고다. 두 장까지는 괜찮지만 석 장 이상의 보고서는 쓰레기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 아, 이런 그 어, 언어들을 만들어서 회자시키면서 혁신에 몰입하기 시작을 합니다. 아, 그 다음에 bureaucracy busting이라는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 가지 관료주의, 보고 문서의 그 이 정량화, 아, 그 다음에 보고 시간, 아, 보고 대기 시간, 회의 시간 등등의 여러 가지 형식주의에 치우친 이런 그 관료주의를 어떻게 타파할 것인가 라는 측면에 워크아웃의 목표를 삼았던 것이죠. 그 다음에 액션, 말만 하고 어, 그 실천에 옮기지 않는 어, 관리자들 또는 지이의 모든 사람들에게 에, 혁명, 의식의 혁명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어, 워크아웃의 목표로 또 한 가지 삼았었죠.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천구백팔십구 년도부터 워크아웃 타운 미팅을 구체적으로 시작을 했는데 잭 웰치의 목표는 그때만 해도 사십 명에 달하던 어, 조직 구성원에게 모두가 이 워크아웃을 한 번씩 경험하게 하겠다. 경험하게 되면 우리가 원하는 Empowerment Bureaucracy Busting Action이 이루어질 것이다라고 믿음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어, 워크아웃 타운 미팅을 어, 그 실행하기 시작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그 화살표를 보시죠. 어, 그 어, 엑스축으로 오른쪽으로 쭉 진행되는 방향에 항상 화살표가 있는데 이 화살표는 아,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워크아웃 타운 미팅을 끝내고 구십 년도에 그 다음 단계인 Productivity, Best Practice 단계로 올라가게 되는데 워크아웃 타운 미팅을 버리고 간다는 뜻이 아닙니다. 지구상에 지이가 존재하는 한 이 화살표 방향대로 그 기반을 가지고 다음 단계, 그 다음 단계로 올라가겠다라고 하는 지속적인 경영혁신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두 번째 단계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 최고의 생산성과 아, 우리가 아니더라도 세계 어딘가는 우리보다 훨씬 잘하는 곳이 또는 잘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그것에서 배우자라고 하는 것이 best practice 운동인데 그것을 천구백구십 년도에 시작합니다. 다음 해죠. 어, 워크아웃 타운 미팅 다음 해에. 그러나 물론 워크아웃 타운 미팅에 기반을 두고 어, 두 번째 단계로 도전을 합니다. 아, 그러면서 어, 좀 더 어, 향상된 워크아웃을 하게 되죠. 액션 워크아웃이라고 하는 어, 또 어, customized workout, 어, 고객까지 함께 참여하는 어, 그런 워크아웃 단계로 향상을 시키게 됩니다. 자세한 것은 다음 시간에 워크아웃 방법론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단계 천구백구십일 년도죠. 구십일 년도에 Process Improvement라고 하는 프로세스에 도전하게 됩니다. 아, 여러분 보시다시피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시작했던 워크아웃 타운 미팅은 아, 관료주의적, 낭비적 아, 어, 요소들을 제거하는 어, 쪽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이걸 아, 이들이 영어로 말하기를 low hanging fruit이라고 얘기합니다. 아, 나무에 낮게 달린 과일들을 먼저 손에 잡히는 대로 따내겠다. 아, 이런 그 원칙하에 에, 조직 아, 아까 쓰리 에스 원 비를 말씀드렸죠. 아, 그 검소화, 간소화, 아, 그 다음에 스피드화, 그 다음에 self confidence라고 하는 자신감을 얻기 위해서는 작은 성공의 경험들을 누적시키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처음부터 난이도가 높은, 어, 높게 달린 과일에 손을 대는 것은 적절치 못하다. 낮게 달린 눈에 보이는 낭비부터 제거하자라고 하는 아, 그런 그, 어, 그 전략적 차원에서 workout town meeting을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한 단계 한 단계 높아가기 시작합니다. 이 높여져 가는 단계가 high hanging fruit, 낮게 달린 과일만 따다 보면 높게 달린 과일은 썩고 만다. 아, 그래서 좀 더 높은 성과를 내기 위해서 한 단계 한 단계씩 올라간다라고 여러분들이 느낌을 가지시고 이 그림을 보시면 이해가 빠를 겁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천구백구십일 년도에는 팔십구 년도, 구십 년도에 성공의 작은 성공의 변화의 누적적 경험들을 어, 얻고 나서 자신감을 좀 더 갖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작은 일이 아닌 부서 간에 또는 부문 간에 횡단적으로 걸려있는 영어로 말하는 cross functional한 문제에 접근을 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프로세스라는 것이죠. 우리도 기업의 많은 일의 덩어리들의 그 흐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걸 우리는 일의 처리 과정, 영어로 말하는 프로세스죠. 이 프로세스가 기업에는 가장 핵심적인 성과를 내어주는 하나의 그 과정이라고 봤을 때 기업 경영혁신의 가장 핵심은 이 프로세스를 어떻게 높은 성과를 내는 프로세스로 어, 바꾸어 놓느냐가 가장 아, 그 핵심 어, 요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삼 년차 되는 워크아웃 시작하는 삼 년차 되는 시점에 process improvement라고 여기 썼습니다만 사실 process innovation이 더 적절하다고 봐집니다. 프로세스를 획기적으로 어, 바꾸어서 어, 그 아주 혁신적인 어, 그 과, 아주 과감한 성과를 얻겠다라고 하는 어, 노력의 일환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 에, 여러분들 삼 단계 세 번째 그 단계에서 보셨듯이 아, 그 누적적 어, 어떤 그 개선의 효과들, 그다음에 re-engineering이 거기에 표현이 됩니다만 사실은 process improvement보다 process innovation이 맞을 정도의 과감할 정도의 아주 과격한 프로세스 혁신에 접근하게 됩니다. 아, 여기에서 좀 더 어, 많은 자신감과 아, 성공의 경험을 얻은 지이에서는 네 번째 단계인 천구백구십이 년도가입니다만 아, Change Acceleration Process라고 하는 변화관리 에, 그 기법을 자체적으로 개발을 해서 도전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캡이라고 하는 Change Acceleration Process가 나오게 된 동기는 아, 보셨다시피 세 번째 단계인 프로세스를 혁신하다 보니까 아, 그 프로세스의 이해관계가 설-, 얽혀 있는 것이 바로 사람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아주 이젠 구체적으로 아주 조직적으로 저항을 하기 시작하는 것이 눈에 띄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잭 웰치가 아, 이제 높게 달린 과일, 이제 우리가 기업의 성과를 좀 더 크게 가져가려고 하는 시점에 장애 요인이 나타났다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멈출 수는 없죠. 더 가야 되는데 가장 큰 저항이 사람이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저항 요인들을 어떻게 해결하고 극복할 것이냐라는 고민하에 나왔, 나온 것이 바로, 어, 이 세계적으로, 어, 가장 훌륭한 변화관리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캡 프로그램입니다. Change Acceleration Process라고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걸 통해서 한 단계 더 높은, 어, 그 이 도약 목표에 도전하게 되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계단 단계입니다. 이건 천구백구십사 년도로 한 그 일 년을 거르게 되죠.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Key Strategic Initiatives라고 하는, 아, 기업의 핵심 전략 과제 에, 여섯 가지에 도전하게 됩니다. 그 여섯 가지가 여러분들이 슬라이드에서 보시듯이 큐엠아이, 엔피아이, 오티알, 에스피, 그 다음에 Productivity, 그 다음에 Globalization 여섯 개의 에, 그 핵심 과제에 도전하게 됩니다. 어, 각각의 큐엠아이, 엔피아이, 오티알, 에스피는 어, 밑에 부기로 달았습니다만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큐엠아이는 Quick Market Intelligence라고 하는 머리 글자를 딴 겁니다. 시장의 정보를 가장 신속하게 수집해서 가장 신속한 속도로 그들에게 피드백 시켜준다라고 하는, 어, 그 개념인데 이 큐엠아이는 놀랍게도 지이의 발명품이 아닙니다. 아, 두 번째 단계에는, 아, Productivity Best Practice라고 하는 두 번째 단계 보이시죠? 거기에 Looking Outside 지이라는 게 보이시죠? 지이 밖에서 우리도 이젠 우리보다 더 잘할 수 있, 우리보다 더 잘할 수 있고 잘하는 조직, 잘하는 곳에서 배우겠다라고 하는 겸허한 마음을 가지고, 아, 눈을 세계로 돌리고 밖으로 돌리게 됩니다. 거기에 눈에 띄게 된 게 월마트라고 하는, 어, 지금 현재 세계 최고의 그 매출액을 올리고 있는 포춘의 일 위에 랭킹이 되어 있는 기-, 기업이죠. 여러분들 잘 아시, 아시다시피 이 월마트로부터 벤치마킹한 것이 지금 말씀드린 큐엠아이입니다. 아, 월마트에서, 어, 그 이 개발이 됐습니다만 지이에서 벤치마킹을 해와서 사실은 누가 봐도 지이의 기법으로 알고 있죠. 또, 아, 월마트보다 훨씬 몇 배를 더 발전시켜서 그들의 나름대로의 노하우로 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엔피아이는 New Product Introduction이라고 하는, 아, 신제품을 빨리 개발을 해서 내놓겠다라고 하는 그런 전략이죠.
또 세 번째는 오티알, Order to Remittance라고 해서 사이클 타임을 줄인다라고 하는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쉽습니다. 아, 주문 접수로부터 시작해서 아, 서비스나 제품을 배달하는 시점에 걸리는 모든 시간을 가장 짧게 가지고 가겠다라고 하는 어, 노력의 일환이 바로 오티알입니다. 사이클 타임을 짧게 한다는 것은 곧 스피드와 연결이 되죠. 그다음에 네 번째가 에스피입니다. 원래 처음에는 Supplier Management라고 하는 아, 공급자, 협력업체 관리라고 하는 에스엠이라고 썼습니다만, 아, 그 다음에 그 파트너십으로 바꾸었죠. Supplier Partnership이라고 하는 아, 고객과 함께 한다라고 하는, 아, 역시 협력업체 품질이 바로 우리의 품질이다라고 하는 것은 진리에 가까운 사실입니다. 우리만 잘한다고 되는 것은 아니고 우리와 함께하는 협력업체들의 에, 생산성과 그들의 품질을 높이기 위한 노력을 함께하자라고 하는 그런 개념에서 에스피가 도입이 됐죠. 그 다음에 최고의 생산성, 모든 것에 기업에 추구하는 것은 생산성이 높아야 하죠. High performance, 이걸 내기 위해서 productivity, 생산성 운동에 도전을 했고, 그 다음에 진정한 세계 초일류 기업이 되겠다라고 하는 globalization에 도전을 하게 됩니다. 아, 보시다시피 여섯 개의 혁신 과제, 핵심 과제에, 전략적 과제에 도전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느낀 것이 고객입니다. 거기에 한 단계 더 뛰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Six Sigma quality, Six Sigma 품질에 도전하게 됩니다. 고객에게 만족하기 위해서는 최고의 품질을 어, 그 공급해야겠다, 제공해야겠다라는 생각이죠. 아, 역시 Six Sigma도 원래는 지이 것이 아니고 통계학적 개념에서 나온 기법이긴 합니다만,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모토롤라에서 팔 년에 걸쳐서 어, 완성을 한 어, 그 품질 어, 혁신 프로그램의 일환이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것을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잭 웰치의 그 이 권유에 따라 모토롤라의 Six Sigma를 도입을 하고, 모토롤라는 팔 년에 걸쳐서 완성을 시켰지만 우리는 사 년 만에 완성시키겠다라고 하는 아, 그 도전 목표를 가지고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Six Sigma를 도입을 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잭 웰치의 장담대로 이천 년도에 시작한 지 사 년 만에 세계 최고의 그 품질을 자랑하는 지이의 Six Sigma로 거듭나게 됩니다. 아, 원래 그 이 Six Sigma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습니다만 모토롤라에서는 제품 품질 수준을 확보하고 제품 품질을 개선하겠다라고 하는 어, 목표로 도입된 것이 Six Sigma인데, 지이에서는 어, 여러분 표에서 보시다시피 제품 품, 품질, 제품 불량만 줄이는 것이 아니고 우리 제너럴 일렉트릭의 회사의 경영 품질까지도 어, 거의 무결점에 가까운 어, 그런 서비스로 고객에게 그 다가가겠다라고 하는 목표로, 거대한 목표로 어, 그 지이만의 나름대로의 식스그마로 거듭 어, 어, 만들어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표에 보시다시피 어, workout town meeting부터 사 단계인 어, 캡까지는 워크아웃 프로그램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계별로 어드밴스드 된, 좀 더 향상된 워크아웃 프로그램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오 단계부터 육, 칠, 팔 단계까지는 표시된다, 아, 된 것과 같이 경영 품질을 혁신하는, 그러니까 회사의 모든 조직 구조의 경영 품질을 혁신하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어, 응용이 됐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단계는 지금 아, Design for Customer Impact라고 해서 아, 우리의 신념은 고객밖에 없다. 고객을 어떻게 좀 더, 더 가까이에서 만족하게 고객에게 그, 그 다가갈 수 있느냐라고 하는 끝없는 도전을 지금도 게을리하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그림에 보시다시피 제일 계단 위쪽에 있는 아, culture change라고 하는 이런 것들을 달성하기 위해서 우리는 기업 문화를 열린 기업 문화로 바꾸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쓰리에스에 여기 원비가 빠졌습니다만 쓰리에스 원비를 여러분들 기억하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아, 어떻습니까? 계단 위에 있는 아, 이 둥그런 모양에 있는 culture change가 달성되기는 힘들죠. 이 완성도를 높인다라고 하는 것은 어, 좋습니다만 아, 이게 완성되는 시점은 사실 상상하기 힘들죠. 그러나 이 culture change의 목표를 어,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노력하는 이 지이의 경영혁신의 모습 어떻습니까? 우리는 대개 어, 열심히 하고 나서 쉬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먼저 가집니다. 아, 이 정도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 순간 우리는 다시 한번 나태해지고 또 다른 관료주의 쪽으로 빠지게 되는 것을 우리는 늘상 경험을 합니다. 그래서 용두사미가 되는 꼴을 우리는 많이 보죠. 이 혁신은요, 지속 가능해야 합니다. 지속 가능한 경영혁신만이 세계 최고의 경쟁력을 확보해 준다는 것을 이 슬라이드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정말 세계 최고의 기업인데도 아직도 무언가를 해내려고 하고 무언가 끊임없이 노력하는 이 모습에서 우리는 지이의 경영혁명, 지이의 경영혁신의 그 이 새로운 모델, 이것을 우리가 도입해야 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다음 슬라이드에서 보시다시피 워크아웃의 전개 과정, 변혁 과정이라고 표시를 했습니다만 잠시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 슬라이드에 보시다시피 화살표의 방향이 우상 방향으로 어, 그, 이, 그 올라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우린 이 그림을 에, 프라이팬 속의 옥수수라고 하는 표현으로 설명을 합니다.
아, 처음에 옥수수, 딱딱한 옥수수 알갱이가 후라이팬 속에 들어갔을 때 저게 과연 팝콘이 될까 하는 의구심을 갖습니다만 서서히 열을 받고 어느 시점에서는 뚜껑을 닫지 않으면 아, 전부 팝콘이 튀어나가듯이 그림에서는 그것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초기에 워크아웃 타운 미팅으로 어떤 뭐 혁신이 이루어질까라고 하는 의구심과 아, 또는 그 이 불안감들을 떨쳐버릴 수는 없습니다만 아, 우리가 그 이 주의 깊게 생각해야 될 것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아, 초기에 상당히 많은 내공을 쌓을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기법들을 통해서 어, 내, 내재화하고 연습을 통해서 자신감을 얻는 것이 중요하다고 봐집니다. 그렇게 하면 어, 슬라이드에서 보시다시피 횡적 조직 문제에 도전하게 되고 자신감이 늘어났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기업 문화에, 거대한 기업 문화의 변혁이 시작이 되고 그 다음에는 누구도 말리지 못하는 자발적 변혁의 단계로 이루어진다는 것이 이 슬라이드의 내용입니다. 어, 의미 깊게 다시 한번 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 다음 슬라이드에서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제너럴 일렉트릭에서 경영혁신의 기본 틀은 워크아웃 타운 미팅을 통해서 자신감과 아, 그 스피드와 아, 또는 간소화 또는 세계에서 가장 장벽이 없는 어, 회사를 추구하겠다는 이런 목표들을 어, 그 이 향해서 달, 달려가는 워크아웃. 그 다음 한 단계 더 높여서 워크아웃의 그 어드밴스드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는 캡을 도입을 해서 아, 지이의 관리자들의 새로운 표준을 만드는 이런 그 노력을 어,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에, 세계화에 도전을 하고 좀 더 세계 초일류를 지속적으로 유지하기 위한 식스시그마 운동을 어, 펼치는 것을 여러분들이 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경영, 지이의 경영혁신의 기본 틀이라고 볼 수 있는 워크아웃, 그 다음 게 캡, 그 다음 단계 식스시그마로 이양되는 이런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쭉 여러분들이 그 지금까지 말씀드린 지이의 경영혁명, 아, 거기에 지이의 성장과 문화, 그 다음에 지이의 경영혁신의 단계와 아, 그 구조적 틀, 아, 그 다음에 지이의 핵심, 그 경영혁신의 핵심 성공 요인에서 여러분들이 학습을 하셨습니다.